안녕하세요, 로프드라이브입니다. 오늘 탁구잡담 주제는요, 최근에 많이들 관심 갖고 계신 all 히노키 합판 라켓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제가 요즘 쓰고 있는 라켓은 티바의 에이치 삼십구과 타마르 세븐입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 많은 분들이 여쭤보시는 게 주력이 뭐냐고, 주력이라고 말하는 것들이 늘 바뀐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저는 탁구 <laughs> 저 용품 전문 리뷰어이기 때문에 이런저런 라켓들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다만 제 현재 주력은 프로 에이엘씨라고 계속해서 밝혀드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시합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라켓이 바로 이 에이치 삼십구인데요. 이 에이치 삼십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의 그 채널에서 이 애증의 라켓이라고 이야기 드렸을 정도로 사실은 이 라켓이 굉장히 편해요. 괜찮긴 한데 또 이 프로 늘 부족한, 그러니까 일반 합판도 아니고 그렇다고 통판도 아닌 그런 애매한 위치를 갖고 있는 게 바로 이 all 히노키 합판 라켓입니다. 둘 다 육 점 팔에서 한 칠 밀리미터 정도, 칠 밀리미터 조금 더 오버될 수도 있는데 대략 한 칠 밀리미터 정도 되어지는 것 같아요. 에이치 삼십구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도 이야기 드렸지만은 삼 겹의 히노키에, 어, 세 개의 겹수, 그리고 처음에 나왔을 때는 구 밀리미터였다고 하는데 지금은 한 칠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밑에 있는 타마르 칠 겹 같은 경우에는 히노키가 칠 겹이고요. 이것도 두께는 거의 비슷합니다. 비슷하고, 음, 저는 이제 중펜 전용이기 때문에 중펜이고요. 어, 요 라켓 같은 경우에 보통은 사실 히노키는 통판으로, 그러니까 일 펜으로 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사실 히노키는 그렇게 빠른 그런 단단한 목재는 아니에요. 부드럽기 때문에 일 펜으로 사용했을 경우에는 구 밀리미터 정도의 두툼한, 그보다 더 강한 파워를 요구하는 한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주로 십 밀리미터를 많이 사용하죠. 일본에서 구 밀리미터를 많이 사용했었고요. 그리고 어, 요 히노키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 두께가 있어야 잡아주는 능력은 워낙 타고난 그 목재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두께의 그 파워를 이용해서 강한 파워 드라이브로 뭐 유남규, 김택수, 그리고 유승민 선수, 네, 요렇게, 어, 세계를 제패했었던 때가 있었죠. 그때 사용되었던 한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목재이고요. 그 이후에도 프리모라치 카본을 비롯하여서 여러 이제 히노키 표층을 사용하였고, 밑에는 탐카 카본, 탐카 오천 그 하드 카본을 넣고, 그리고 중층에는 이제 부드러운 그런 목재를 사용한 그런, 어, 히노키 카본류의 라켓들이 또 굉장히 대중적이었을 때가 있었고요. 그러다가, 어, 시간이 지나간 십 년 전서부터 뭐 히노키 표층을 사용을 했고, 그 밑에는 스플러스, 그리고 그 가운데는 또 부드러운 목재, 뭐 아유스나 뭐 발사 같은 그런 목재를 사용하여서 넥시에서 데미안이라는 그 데미안 맞나요? 뭐 지금 헷갈리는데 어쨌건 넥시에서 뭐 컬러나 뭐 그런 이제 라켓들이 나왔는데, 그 이제 넥시에서는 특이하게 오겹 합판의 구조에서 표층을 갖다 히노키를 사용하였습니다. 어쨌건 뭐 그런 라켓들이 나왔고, 사실은 그 지금 이야기 드린 넥시 라켓보다 먼저 에이치 삼십구이 나왔는데, 이 에이치 삼십구 같은 경우는 티바에서 굉장히 어 중요한 위치를 갖고 있는 라켓이에요. 사실 티바 라켓이 어 뭐 삼소노프 알파나 혹은 뭐 그런 라켓들이 있기는 했지만 그 외에 특출난 어떤 좋은 평가를 받는 라켓이 그리 많지 않았었는데, 이 에이치 삼십구이 대박을 친 거죠. 감각도 괜찮고, 그리고 특별히 유럽 선수들은 히노키 목재에 대한 이해도가 많이 없었는데, 히노키 목재 물론 에이치 십구이 있어요. 그 히노키 통판이고 그리고 구 밀리미터짜리 그런 뭐 라켓이 있지만 에이치 삼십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겹으로, 삼겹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약간의 그 합판적인 성향을 이 히노키 통판에다가 주입했다라는 그런 이미지를 갖고 만든 라켓이거든요. 실제로 지금 뭐 초반에는 뭐 구 밀리미터였다고 하는데 지금 잡아봤을 때 가장 큰 장점은 통판에 비해서 칠 밀리미터로 얇다라는 거예요. 이 라켓이 만약 두께가 구 밀리미터였으면 이 밀리미터가 더 높아졌으면은 굉장히 두터워서 포백 전환도 힘들었을 것이고 뭐 여러 가지 좀 불편함이 있었을 텐데, 요 지금 칠 밀리미터 정도만 돼도 히노키 목재가 워낙 이 부드러운 그 목재이지만 지금 교차로 지금 수평 수직의 그 결을 지금 갖고 있죠. 이 교차로 만들다 보니까는 부드러운 목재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울림도 많지 않고, 물론 파워적인 부분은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더 좋긴 하지만 지금도 뭐 충분히 뭐 쓸만한 그런 파워를 내주고요. 타마르 같은 경우도 비슷한데 타마르는 조금 더 합판적인 성향, 그러니까 탄력적인 성향이 좀 강해요. 히노키 목재가 기본적으로 좀, 어, 눅진, 그러니까 공을 갖다가 마치 스티커에서 잡아 붙이는 그런 듯한 성능이 있거든요. 그 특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쉽게 반발력 자체가 그렇게 좋은 목재는 아니고요. 반발 감각, 그러니까 공이 목재에 딱 닿았을 때 다시 튕겨나가는, 다시 튕겨나가는 그 감각이 굉장히 낮은, 굉장히 낮은 목재예요. 그, 그 이야기는 공이 조금이라도 목재에 조금 더 붙었다가 나가는 느낌. 네. 그러니까 공이 잘 잡히는 그런 목재라는 것이죠. 그런 목재이기 때문에, 음, 이 지금 H-3-9 같은 경우에는 딱 쳤을 때 공이 딱 닿고 바로 탕 튕기는, 그러니까 스매싱에 그렇게 어울리는 라켓은 아니에요. 네, 공이 빠르게 떨어지는 목재는 아니고, 근데 이것에 비해서 타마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합판적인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공이 딱 붙었다가 나갔을 때 그 튕겨나가는 그 느낌이 약간 더 합판적인 느낌이 있는데, 요 지금 라켓은 칠 겹이잖아요. 겹수가 어, 높아져서 그런 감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어쨌건 그래도 타마르도 역시나 어, 히노키로 만들었기 때문에 다른 일반적인 합판, 뭐 림바 표층이나 뭐 코토 혹은 뭐 그 외에 뭐 하드우드나 하다못해 웬지우드 같이 공을 잘 잡아주는 그런 목재들보다도 오히려 더 부드럽게 공을 끝까지 잡아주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이 all 히노키 합판 라켓, 특별히 이 타마르 라켓 같은 경우에는 롱핌으로 유튜브로 워낙 유명한 그 박현미 관장님이 코르벨을 쓰다가 어 최근 들어서 에이비에스 볼로 바뀌고 공 자체가 무거워지고 회전도 좀 덜하고 나가는 것도 좀 덜하다 보니까 코르벨에서 파워가 떨어지는, 특별히 포핸드 쪽이 파워가 떨어지는 것을 이제 좀 느끼고 라켓들을 갖다 쭉 이제 시타를 갖다 해보면서 카본이 들어간 목재의 그 라켓 같은 경우에는 그 백에 그 글래스티텍스 오엑스 쓰시죠. 그런 long pimple 이질 러버가 너무 튕기고 컨트롤이 좀 어렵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합판류를 쓰자니 또 파워가 좀 떨어지고, 어 그래서 뭐 고민 고민하다가 아마 타마르 구겹을 쓰는 것 같아요. 구겹을 쓰시는 것 같은데, 음, 타마르를 쓰면서 굉장히 만족하시고 있죠. 제 지금 그 채널에 인터뷰도 있는데 그 구겹으로 굉장히 만족하며 사용하고 계시다고 하고, 전면은 그 엠엑스피, 후면 글래스 디텍스를 쓰신다고 했습니다. 어쨌건 그 박현미 관장님을 비롯해서 그 입소문이 좀 났어요. 그래서 타마르 라켓을 최근에 이제 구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은데, 타마르 같은 경우는 사실 전략적으로 넥시에서 만든 라켓인 것 같아요. all 히노키입니다. 이건 좀 독특하게 그립까지도 히노키 목재를 사용을 했고요. 처음서부터 이 라켓은 나왔을 때 계속해서 만들기는 어렵다. 사실 이 타마르가 나왔었던 것은 히노키, 좋은 질의 히노키 목재를 더 이상 구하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히노키, 어, 목재로만 만들었지만 합판을 만들어서 조금 더 효율적인 그런 히노키 목재를 사용한 라켓을 만들기 위해서 타마르를 만들었다. 네. 그런데 이조차도 사실은 히노키 수급이 원만치 않기 때문에 히노키 단순히 그 표층 얇게 어, 점인 그런 목재가 아니라 all 히노키가 들어가는 목재이다 보니까, 그래서 아마 타마르도 단종하고, 그리고 아마 더 이상 만들 계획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우선은 단종으로 알고는 있어요. 네.
우선은 그렇고, 근데 이 라켓을 써보니까 음, 오겹 합판보다는 잘 나가고, 그리고 어, 공 잡아주는 것은 탁월해요. 어, 정말 탁월하고 부드럽게 잘 잡아주거든요. 다만 이제 스매싱 같은 그런 부분에서는 공이 잡혔다가 떨어졌을 때 스매싱은 빠르게 반응해야지 조금 더 이 짜릿한 맛이 있는데 요거는 그렇진 않습니다. 다만 드라이브를 했을 경우에 어, 고경도로, 지금 제가 에이치 삼십구에는 엠엑스케이 하드 버전을 붙였잖아요. 근데 고경도 러버, 특별히 저는 엠엑스케이 하드 버전이랑 에이치 삼십구이랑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고경도에 이 부드러운 히노키 라켓이랑 붙이니까는 정말 편합니다. 정말 편하고, 드라이브 뭐 평상시에 세 개 걸 수 있는 사람이 네 개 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물론 이렇게 말하는 것은 사기입니다. 사실 <laughs> 드라이브 거는 거는 어디까지나 실력이에요. 라켓 탓이 아니라. 그렇긴 하지만 그 정도로 감각적으로 좀 편하고, 그리고 나만 잘 걸면 공은 무조건 넘어간다라는 그런 신뢰감을, 그런 손에 피드백을 갖다 주는 그런 라켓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런 히노키 목재로 만든 라켓들은 사실 그렇게 반발력이 좋지는 않아요. 그렇다고 오겹 합판, 뭐 코르벨처럼 그렇게 어 약간 좀 반발력이 부족하다, 어, 부족하다라고 느낄 수 있어요. 두 라켓 다. 하지만 어, 코르벨보다는 잘 나간다. 코르벨보다는 잘 나간다. 근데 어, 드라이브 걸었을 때 회전은 훨씬 잘 먹는다. <laughs> 네, 훨씬 잘 먹습니다. 그리고 터치감은 그렇게 단단하지 않고 부드럽다. 그리고 울림 자체는 그렇게 휘청이는 느낌은 많지 않고요. 두 라켓 다. 어, 공을, 어, 하지만은 그렇다고 카본 라켓처럼 딱딱한 느낌도 아니고 부드러운 목재, 그러니까 부드러운 통판 일펜 쳐보신 분들은 느끼시잖아요. 그 막 라켓이 휘청휘청하는 것은 아닌데 공이 라켓에 딱 닿았을 때 안으로 폭 하고 안기는 듯한 그 느낌이 두 라켓에도 존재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요런 류의 라켓들은 사실, 어, 요즘에는 구하기도 어렵지만, 그리고 또 자신이 원하는 무게나 그런 것들을 구하는 것은 더더욱 어렵기는 하지만, 괜찮은 만약 라켓들이 있으면은 미리 뭐 소장용으로 하나쯤 갖고 계시다가 뭐 심심할 때마다 쳐보시는 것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제가 라켓들 뭐 종류를 이렇게 추천드리고, 그리고 뭐 이거 한번 써보세요 라고 이야기 드리는 것은 많진 않아요. 뭐 이건 이렇습니다 뭐 정도인데, 요거는 조금 특색 있는 라켓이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드려요. 어, 저한테 한 분이 또 타마르 구겹 라켓을 한번 알아봐 달라고, 라켓이 지금 재고가 인터넷에는 없는데, 어, 라켓을 한번 알아봐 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해주신 분도 계신데요. 사실 이 타마르 라켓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마 몇 자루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단종돼 가지고 이제 또 구하기는 쉽지는 않고, 그리고 사실 요 타마르와 좀 비슷한 그 구성에 비슷한 이 디자인의 라켓이 은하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은하 라켓 같은 경우는 제가 쳐보질 않았기 때문에 그 라켓의 느낌이나 질이 어떤지는 모르겠어요. 네, 타마르 같은 경우에는 넥시에서 생각보다 꽤 신경을 써서 만든 라켓으로 알고 있어서 요, 요거는 감이 괜찮더라고요. 네, 그리고 H 삼 나인 같은 경우에는 이미 어, 뭐 세계 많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많은 그 사람들이 좋아하고 있는, 좋아해 준 그런 라켓으로 알고 있고요. 아이고, 예, 저희 아이가 지금 울고 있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요 히노키 합판 라켓을 궁금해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전 지금까지 루프드라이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